너무 행복하죠.
음, 방방방 음, 음. 여기는 강릉. 지금은 너무 춥고요. 진짜 너무 추워요. 진짜 너무 추워요. 할 말은 진짜 추워요.
우와, 구름이 파도 같다. 구름이 파도 같아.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
바다다. 바다다. 너무 좋다. 바다다. 행복하다. 자유롭다. 바다다. 너무 좋다. 바다다. 어서 들어가야지. 역에 가볼 거야. 이렇게 통해서 문으로 갈 거야.
이따가 얼큰하고 뜨거운 거 먹고 싶어. 뜨거워. 혼자 오면은 이렇게 행복하답니다. 너무 행복하죠.
행복하게 도착했습니다. 밥을 먹을 거고요. 행복하게 전복 해물 뚝배기, 거기서 전복죽과 가자미구이를 먹을 겁니다. 어, 사실 뭐 뚝배기 먹고도 되는데 그냥 어, 양이 많아서 절대 못 시키는 거 아니고요. 행복하다. 여기지 전복 해물 뚝배기. 우와, 맛있겠지.
오늘도 그녀는 혼자 밥을 먹는다. 먹고 김에 싸 먹고 가자미구이 가자! 먹고 깍두기 먹고 오징어 젓갈을 올려 먹고 입천장이 남아나질 않아요.
마셔요. 살 것 같아요.
가자미구이를 한 번 더 먹고 그녀는 배가 부릅니다.
엄청 맛있게 잘 먹었어. <laughs> 이제 나는 텐마루 카페를 갈 거야. 왜 갑자기 반말을 하지?
아, 진짜 좋다.
아, 미쳤다. 파도 소리가 미쳤다고.
벗어 던져. 어, 벗어 던지라고. 벗어 던져. 티비가 따로 필요 없네. 그냥 계속 보게 돼요. 계속 보게 돼. 이게 내가 사라져야 이게 보이지. 너무 멋지죠? 너무 멋져요. 왜 우냐고요? 안 울어요. <laughs> 네, 지금 깨어있는 지 열네 시간째 깨어있거든요. <laughs> 벌써 이제 네 시인데 열네 시간째 이제 깨어있는데 그냥 오늘 하루 종일 깨어있을까요?
으, 여기도 이쁘고, 어, 마트. 아, 와! 와, 여기 뭐야? 여기 사이로 되게 예쁘다. 너무 예쁘죠? 무게가 많이 나가서 푹푹 파였어. 불쌍한 모래.
아, 너무 좋다. 와, 너무 멋있어. 아.
근데 아무도 안 계세요? 저밖에 없나요? 여기엔 저밖에 없어요. <laughs> 오빠에서 쫓아오겠다고? 그럼 너무 좋겠다. <laughs> 외롭진 않잖아.
앵무새를 죽인대요. 왜 앵무새를 죽일까요? 한번 봐야겠습니다. 앵무새 죽이는 거 보고 음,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저 좋다. 나도 오프닝에 저렇게 콧노래 부르면서 시작해야지. 우와. 나도 콧노래 부르면서 시작할래. 잠이 안 옵니다. 파도도 예쁘고 그 영화도 재밌고 그래서 잠이 안 온.
이건 진짜 꼭 봐야 하는 영화입니다.
오늘은 강릉에서 뭘 할 거냐면 행복하게 혼자 해물라면을 먹을 거고요. 오늘 툇마루 가고
오늘은 화장을 하겠어.
오늘은 꼭 성공하고 싶은 카페 툇마루입니다.
한 시간 남았어요. 열한 시에 문 여는데 웨이팅 있네요. 툇마루예요. 아니 여러분, 여기가 툇마루입니다. 죄송한데 여긴 툇마루예요. 여러분, 툇마루라고요, 툇마루.
아 뭐야, 아, 마시고 갈 걸 그랬나? 아 진짜 예쁘네. 아 뭐야, 심장 두근거려.
저 여기 한 시간 기다리고 들어온 거거든요. 지금 신나는 거 인정해줘야 돼. 드디어 섰어. 줄이 저기까지 있어. Go! 툇마루 커피입니다. 강릉 처음 온 날부터 여기 얘기 들어서 가려다가 웨이팅 너무 길어서 못 갔거든요. 설명이 너무 길죠? 저도 길다고 생각해요. 아, 안 길어도 길어요.
각을 이리저리 해봤는데 그냥 이렇게.
이게 툇마루 커피.
음, 이게 툇마루 커피구나. 흑임자 라떼. 마들렌도 하나 샀거든요. 이건 화이트 초콜릿인가? 맞는 것 같아. 크림에 이렇게 담가서. 음! 음, 왜 마들렌 잘해요? 왜 마들렌도 맛있어요? 음, 뭐야? 음, 떡이 있네. 음. 음, 마들렌 꼭 먹어보세요. 맛있네. 서울 올라가면서 먹고
배불러서 밥은 안 먹을 것 같고. 짜잔! 난 이제 어른이네. 어른.
어른, 어른이지, 어른. 여기 되게 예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예쁘다 막. 하나하나 다 예뻐.
오죽헌, 오죽헌.
여러분, 견득사의. 이득을 보거든 옳은 것인가를 생각해라. 율곡이. 뭔가 되게 서정적이야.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오길 잘한 것 같아.
까마귀 오자를 써서 오죽헌이래요. 와, 좋은 걸 알려주셨어요. 너무 재밌다. 이래서 잘 아시는 분들이랑 다니면 좋은데 뭐 아무튼 그렇다는.
띠딩 짜잔. 기념비다.
오, 아, 이런 데는 알려주는 사람이랑 같이 와야 재밌는데. 아, 혼자 와도 좋지만
여긴 어디래 하면서
다녀야 재밌는데.
우와, 여기서 마음의 정화가 되겠다. 정화가 되겠다.
아, 여긴 사랑채구나.
사랑채. 이쪽은?
죄송한데 이게 뭐, 뭐라고요? 아, 여기서 태어나시고, 아, 여기, 여기, 여기서, 아, 맨 끝방에서 태어나시고, 여기서 공부하시고. 아, 잘 들었죠? 이렇게 주워 듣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오죽헌의 뜻도 주워 듣고, 어, 어디서 태어나셨고, 어디에서 공부하셨는지도 주워 듣고, 혼자 여행을 와도 <laughs> 의지하면서 다닌다. 궁금한 거 못 참지. 이, 이는 사임당. 이, 이는 사임당.
오죽헌 숲길이 있네요. 오죽헌 숲길이다.
되게 이쁜 숲길로 들어가는데? 어, 이게 까만 대나무구나. 대나무 엄청 많다. 한 데서 이제 무술싸움 하고. <laughs> 네, 이렇게 다녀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laughs> 저 혼자 여행을 하다가 어, 한번 이렇게 어떻게 여행을 하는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봤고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혼자 여행하니까 너무 좋다. 혼자 여행해서 너무 즐겁다. <laughs>